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열정의 깃발입니다. 카작 해보죠. 나한테는 하나뿐인 남동생이었다. 동생 이름은 카작. 다른 동생들도 더 많았지만 9년 전의 내전으로 인해 다른 가족들은 잃게 되었다. 그 후로 생활은 어려워졌지만 상냥한 카작 덕분에 즐거운 일이 많았다. 하지만 4년 전쯤 우리는 사고를 당하게 되었고 죽음의 문턱까지 다다르면 무언가 영적인 힘이 생기는지 그 후로 나의 영혼을 볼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동생은 사고의 충격 때문인지 그 후로는 입을 여는 일이 없었다. 어느 정도 세월이 흐르고 나는 영혼을 달래주는 일들을 하기 시작했다. 열심히 일했지만 버는 돈은 없어 수당이라도 받을 겸 이번엔 먼 지역으로 출장을 나가게 됐다. 동생도 어느 정도 날 보내고 싶은 눈치였다. 여유가 있어지면 동생을 위해 의사를 고용할 수도 있겠지. 그래, 이런저런 이유로 몇 일간 멀리 떠나게 되었고 지금 동생한테 잘 있으라는 인사를 할 참이다. 위아래 위아래 left right로 이동, Shift 빠르게 이동, X, E, S, C는 세이브네요. 그 다음에 Z 엔터는 조사. 와, 이게 뭐야? 잘 다녀와! 동생은 사고 이후로 말을 잃었지만 나는 입모양으로 어느 정도 알아들을 수 있었다. 말을 나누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지만 다시 동생의 목소리를 듣고 싶다. 선물 받은 폐 장난감이다. 아, 작고 귀여운 램프다. 가족과 함께하는 실어증 치료. 동생은 말하기를 싫어한다. 어쩌면 실어증이 아니라 하묵증일지도 몰라. 이게 뭐야? 쓸데없이 잘 만들었네. 후아. 보선님, 근데 왜 이제 스카이프 안 들어와? 아직도 컴퓨터 고장났어요? 오, 예. 아직도 고장남?
엑소시즘을 수료한 후 회사에서 받은 수료증이다. 동생의 병을 고치기 위해 의사가 될까 생각도 해봤지만 공부에는 크게 재능이 없었다. 이쿠! 됐어. 술병들이 진열되어 있는 장이다. 전화기이다. 전화할 일은 없다. 분초대이다. 큰 서랍이다. 촌스러운 꽃그림이다. 치쿠. 우와, 뭐야 이건. 내가 귀신을 본다는 소문이 돌았는지 동네 아이들 중 몇몇이 우리 집을 귀신의 집이라고 부르는 모양이다. 나중에 보면 혼내줘야겠어. 나는 마차를 부른 적이 없는데 집 앞에 마차가 와있다. 회사에서 보들레르라는 분께서 마차를 보냈는데요. 어떻게 할깝시오? 지금 출발할깝시오? 잠깐만 기다리시오. 자, 갑시다. 마차는 빠르게 시내를 벗어나 동이틀쯤 기차역에 도착하였다. 우왕! 쓸데없이 잘 만들었다 이거. Oh yeah. 이런 호러게임에 나왔으면 좋겠네. 이런 시점의 호러게임. 한 돈만 줍쇼. 아, 좋아. 아, 역시 의자라도 알아봐드려. 저런 불량배 사이코패스 같은. 매표소. 표를 사실 건가요, 손님? 표를 산다. 붕 122님 안녕하세요. 봉사활동 모집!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겉으로 보기엔. Best thing the world. 어, 예, 빨리 걷기. 그대를 만나고. 개봉 포스터. 뭐야? 거리에 앉아요. 열차에 앉아 창밖을 보았다. 출발을 아니 뭐야. 다른 자리에도 사람들이 채워지기 시작했고 열차가 떠나기 바로 전쯤 낯익은 사람이 와 내 옆에 앉았다. 뭐야, 저 동무 할아버지는? 아, 안녕하세요, 보들레드 사장님. 아니. 사장님이라니 편하게 보들레르 씨라고 부르게. 그래도 어떻게 저를 걷어주신 사장님을 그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걷어주다니 우리야말로 일손이 부족하던 참이었는데 귀신 볼 줄 아는 사람이 흔한 건 아니니 말이야. 엑소시스트니 뭐니 말이 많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푸대접이랑 짠 월급뿐이니 귀신을 본다 해도 이 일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네.
이렇게 어려운 형편이니 오히려 내가 더 미안해질 따름일세. 게다가 이번엔 이런 위험한 일에 출장을 보내게 돼 사장 입장으로서 면목이 없네. 보들레르 사장님은 몇 년 전 일자리 없이 방황하던 나를 취직시켜주신 은인이다. 사고 후 혼령이 보인다는 사실에 나는 한동안 인간 같은 생활을 할 수 없었다. 혼란스러운 상황에 병을 얻은 동생까지 돌봐야 했다. 그러던 중 나를 도와준 사람이 사장님이시다. 필요로 인해 나를 고용했다 하지만 그래도 나의 은인임에는 변함이 없다. 그건 그렇고 자네는 무슨 짐이 그렇게 한가득인가? 혹시 또 성수와 십자가 같은 것들을 챙겨가는 건가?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성불을 할 일이 있을까봐. 사실 우리 회사 방침이 귀신이나 혼령을 성불한다기보단 퇴치하는 것에 가깝긴 하지만 그게 또 자네 성품이라면 어쩔 수 없구만. 이렇게라도 좋은 일을 하고 싶달까요? 일이라고 해야 하나. 좋은 일을 해야 덕이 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허허허허, 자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해야지 어쩌겠냐만 사실 난 귀신이니 뭐니 하는 것들에 대한 생각이 자네와는 좀 다르네. 귀신이란 사실 악한 감정이 원한이 되어 만들어진 덩어리. 그 악한 감정이라는 건 세월이 갈수록 점점 짙어져 결국엔 아주 극악무도한 존재가 되고 말지. 생전의 인품과는 상관이 없다네. 아무리 착했던 사람도 결국엔. 어쨌든 자네의 행동거지를 보면 자네가 입에 달고 사는 업보니 뭐니 하는 건 걱정 안 해도 될성 싶군. 어우, 양파씨 hi. 남한테 쓰게 행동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 없으니 말이야. 업이라. 저는 아직 쌓아야 할 것이 더 많습니다. 저는 아직 겸손도 심하면 미덕이 아닐세. 그보다 내가 보낸 선물 잘 받았나 모르겠네. 자네 동생에게 보내준 작은 배 모양 장난감 말이야. 아주 멋있더군요. 제 동생한테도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는데 한 번도 동생을 뵙게 해드린 적이 없으니 이거 참 다른 사람 만나는 걸 싫어해서 말입니다. 신경 쓰지 말게. 몸이 아프다는데 별 수가 있나? 그건 그렇고 자네도 참 고생이 많군. 혼자 힘으로 동생 뒷바라지하기란 여간 힘든 일 아니겠나.
힘들긴요. 동생을 돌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전 만족합니다. 그 아이가 없었다면 지금 저는 혼자일 테니까요. 약간의 씁쓸한 이야기를 뒤로하고 사장님은 떠나셨다. 나는 한참을 더 동쪽으로 가다가 점심시간 약간 지난 후 난 한 조그마하고 허름한 역 앞에 도착하였다. 뚜뚜루뚜뚜루 똥똥땅땅. 좋아요. 저 할아버지 말씀 좀 묻겠습니다만 이 주변에 마을에 가려면 어떻게... 어떤 마을을 찾는 건지 몰라도 이 주변에는 마을이 없어. 주변에는 산이 많아 그런지 별장은 몇 채 있지만 그마저도 요즘은 발길이 뜸하지. 마차라도 불러줄 테니 다른 도시로 가시오. 마을이라기보단 작은 촌락이라고 해야 하나. <laughs> 그러지 말고 주변에 수도원이라든지 큰 폐건물 같은 건 못 보셨나요? 또 그런 소문은 어떻게 듣고? 저는 단순한 여행객이 아닙니다. 수상한 사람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교황청과 국가에서 정식으로 승인받은. 그렇게 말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오네만. 길은 오른쪽 덤불 너머에 있어. 또 폐가 체험이니 뭐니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나 보는 모양인데 가려면 어여 가시고 나중에 누가 물어보거들랑 내가 알려줬단 말은 함구하시오. 아니? 벌써부터 호러틱한 분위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쇠사슬 막혀져 있다고? 정원용 가위를 얻었다. Oh yeah! 뭐지? 미끄러워서 넘어갈 수가 없다고? 자, 십자가 장식이다. 위험 출입금지. 이 앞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돌아가 주세요. 금이간 바위가 있다. 금이간 바위를 곡괭이로 부쉈. 오우! 퍼킹 쉣! 뭐야 이거? 잠깐만. 출입금지. 돌아가. 요 뭐야, 뭐가 있다고? 오지 마시오. 횃불을 얻었다. 고무줄을 불로 태웠다. 자유롭게 다닐 수 있게 되었다. 손수레가 있다. 건널 수 없을 것 같다. 아, 여기서 뭘 캐는 건가? 밥조님 안녕하세요.
뭐죠? 뭘 캐야 될 것 같은데. 곡괭이를 얻은 것이다. <laughs> 손수레에 통나무를 실었다. 통나무로 다리를 만들었다. 아슬아슬하게 건널 수 있을 것 같다. 손수레도 원래 위치에 되돌려놨다. 십자가 장식이다. 어! 아이 놀라라. 씨 뭐야. 뭔데? 뭔데? 뭐야 얘는? 아저씨는 어른이 돼서 개울물 하나 못 건너는 거예요? 생긴 것과는 달리 완전히 겁쟁이시네요. 전에는 벌레 같은 것도 많이 있었는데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건너도 괜찮을 것 같네요. 물이 탁해서 깊어 보이긴 해도 어차피 무릎 높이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니? 언제부터 보고 있었니? 저 꼬마야, 언제부터 보고 있었던 거야? 부끄러운 건 아나 보죠? 걱정 마세요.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 대체 왜 너 혼자 이런 곳에 있는 거니? 여자애 혼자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할 텐데 부모님은 어디 계셔? 가출이라도 한... 아저씨는 왜 이런 곳에 있는 건데요? 혹시 길을 잃은 건가? 맹랑한 아가씨로군. 어쨌든 전 이 근처에서 살아요. 게다가 이 숲에도 몇 번 와본 적 있다고요. 그러니까 저보다는 길을 잃은 데다가 집까지 많은, 아니, 뭐야, 겁까지 많은 눈앞에 한 아저씨가 더 위험해 보이는걸요? 근처가 집이라고 했지. 혹시 너네 집 근처로 데려다 줄 수 있을까? 정말 부끄럽게도 길을 잃은 것 같은데 분명 이쪽으로 쭉 가면 배수도원이 나온다고. 아저씨가 그쪽으로 급하게 가야 할 길이 있거든. 거기 가봤자 좋을 것 없어요. 그곳은 아무것도 없. 이런 얘기하면 믿기지 않겠지만 아저씨는 엑소시스트라는 거야. 쉽게 말하자면 귀신을 쫓아주는 직업인 거지. 어느새 판타지가 되었다. 나무나무. 전설의 용을 보러 갑시다. 그렇군요. <clears throat> 네, 아저씨지. 아저씨는 귀신들을 성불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러니까 일종의 탐험 중인 거야. 귀신이라든지 혼령이라든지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예, 마리암이 매일 해주는 이야기인걸요. 저쪽으로 쭉 가세요. 개울가 건넌 다음 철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몇 마디를 더 나눈 후 소녀는 어디론가 급하게 가버렸다. 댄스. 예, 좋아요. 정말 최악의 하루로군. 뭐지? 뭐가 최악이요? 뭐요? 뭐 어때요?
전쟁이 일어났던 곳이어서 그런가 가는 길이 꽤 험하군. 철문을 넘어 한참을 더 걷고 나서야 어느 작은 마을을 발견할 수 있었다. 어메, 손질되지 않은 풀들이 무성하다. 뭐야 이건? 들어오지 마시오. 나무와 철조망 정도는 어떻게든 헤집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까? 잘생겼지 그럼 주인공인데. 저기 저 물어볼 게 있습니다만. 아, 저는 여행객이라고 해야 될까. 하지만 숲속에서 길을 잃어서 예상치 못하게 이런 곳에 마을이 있어서 안심을 놓았습니다. 저 이 근방에 머물 곳이라던가. 저는 수상한 사람이 아니라 왜 그러시는? 헐 미친 뭐야. <clears throat> 이런 일은 저번에도 있지 않았소. 가방 안에 뒤져보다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 같은 게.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끼리 얘기해봤자 소용없다고. 이럴 때 지주님을 불러야 될 거 아닌가 이 사람아. 지주님한테는 이미 연결을 드렸소. 지주님은 곧 오실 겁니다. 이건 뭐의 주인공이? 이게 무슨 상황이지? 멍치 부분이 살살 아프군. 맞은 지 지금까지 쭉 기절해 있었던 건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들은 나의 처분에 대해 이야기하는 듯하다. 뭔가 위험한 상황이 될 것만큼은 확실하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와! 이 게임 선택지가 있어? 아이, 괜히 위험에 빠질지도 몰라. 어차피 날 죽이거나 할 생각이었다면 진작에 죽였겠지만 그래도 괜히 심기를 건드릴 필요는 없겠지. 기절한 척하면서 좀 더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자. 아니! 마을에 오신 손님분께 여자였어. 지주님! 마을에 낯선 사람이 와 놀란 것은 이해하지만 이런 짓은 결례가 되니 손님을 당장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괜찮으신가요? 지금 당장 풀어드릴 테니 조금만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런 말씀 마세요. 이런 일을 당하게 해서 오히려 죄송할 따름이에요. 저는 마을에 지주되는 사람입니다. 마을 분들께는 잘 말씀드릴 테니 일단은 제 집으로 오세요. 벌써 저녁 시간이 훨씬 지났습니다. 일단 식사부터 하면서 천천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뭐지 도대체? 마을 사람들이 전부 저 어린 여자에게 꼼짝도 못하는군. 수상하긴 하지만 일단은 이 상황에서 안 가겠다고 할 수도 없군. 이런저런 이유로 영문도 모르는 채 그녀의 저택으로 길을 향했다. 화려한 대기실 소파다. 식당으로 들어간다. 내가 의자에 앉게 기다리는 듯하다. 뭐 있는 거 아니야? 뭐 있을 것 같아요? 허, 의자에 앉는다. 우와! 매직이님 안녕하세요. 뭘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참 맛있게 먹고 있네요. 어우. 지주는 예쁜 여자. 외진 곳이다 보니 차린 것이 변변치 않습니다. 그래도 귀한 손님을 모시는 바이니 섭섭치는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차린 음식들이 저에게는 전부 성찬입니다. 그런가요? 아기를 퇴치하러 왔다고 주민분들께 들었습니다. 얼마 정도 머무르실 예정이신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원체 잘 알려지지 않은 곳에 온 것이어서. <clears throat> 감각 콩팥이 없어졌다고 한다. 앉아요. 아직 뭐 관련 그런 선택지는 없어요. 좋아요. 그런 선택지 좋습니다. 전 배드 엔딩을 보고 싶지 않아요. 최대한 일찍. 아, 제 소개가 늦었죠. 저는 이 땅의 지주인 플레르예요. 플레르! 시골인데다가 사람이 없어서 부끄럽지만 제가 지주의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아, 주민들의 신임이 엄청나더군요. 아까만 해도 아까는 주민들이 신뢰가 많았습니다. 타지인의 출입이 거의 없다 싶어서 낯선 사람을 본 것이 신기해서 그럴 거예요. 아, 그런 것보다는 이 근방에 대해 들은 게 있어서. 이 근방이 전에는 어느 정도 왕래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9년 전의 내전으로 인해 완전히 황폐화가 되고 그 후로는 이상하다 할 정도로 기록이 없었습니다만 이곳에 와보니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 놀랐습니다. 소문으로는 이곳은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촌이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True ending을 달려야지 그럼. 게다가 외주와의 교류가 없어 자연스럽게 생긴 현상일 뿐이에요. 아니구나. 소문은 소문일 뿐이에요. 게다가 근방에 마을이 이곳만 있는 것도 아닐 테고요. 그것보다는 악귀는 아니겠지만 마을에 이상한 소리나 그런 것이라면 저 역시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습니다. 버려진 수도원에 뭔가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에 분명 아무도 살지 않을 텐데 기척이 들린다든지 그런 일이 많다고 해요. 수도원에 악귀가 있다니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군요. 물론 수도원 쪽에서 발소리 같은 걸 들었다는 소문이 있긴 하지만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정말로 수도원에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나르작 씨는 어쩌다가 혼령 같은 걸 보게 되신 건가요? 역시 선천적인 힘? 아니, 4년 전에 사고로 인해 사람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 뭔가 영적인 힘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활동기간도 4년 정도인 건가요? 솔직히 이렇게 정식적으로 승인을 받고 일하는 건 오래되지 않은 일입니다. 경력이 짧아 지주님께서 걱정이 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오히려 잘 됐어요. 괜히 높은 사람이 와서 일을 키우고 싶지 않거든요. 어쨌든 저는 나르작 씨께서 이번에 수도원에 가보셨으면 해요. 그렇군요. 사실 보통 사람은 이런 식의 이야기는 잘 믿어주지 않습니다만 보통은 사기꾼 취급을 당하고 말죠. 지주님은 좀 특별하신 분인 것 같군요. 어쨌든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영이란 것들은 실체 없이 떠다니는 환상 같은 것, 인간에게는 직접적으로 해를 미치지 못합니다. 그 후로도 그녀와 이야기를 더 나누었지만 수도원 이외에는 딱히 가볼 곳이 없다고 했기에 다음날 동이 틀 때에 수도원을 조사해보기로 하였다. 다행히 그녀의 부탁으로 일을 마칠 때까지는 마을 주변에 집중해서 가장 좋은 집에서 날 머무를 수 있게 해준다고 했다. 집에 있는 동생에게 전화를 하고 싶었지만 마을에는 전화가 없어 연락을 하지 못했다. 아이고, 예, 좋아요. 됐어. 스킵. 내일 아침에 보내면 3일 안에 도착하겠지. 여행용 가방이다. 흥. 없네요. 오늘은 이만하고 잠을 자도록 해볼까. 유난히 긴 하루를 보내고 카작을 생각하며 잠이 들었다. 너무 피곤해서 꿈인지 아니면 자기 전에 드는 생각인지도 헷갈릴 정도의. 카작! 형, 이것 좀 봐봐. 눈이 새하얘.
예쁘다. 신발끈이 자주 풀려. 형이 좀 묶어줘봐. 조심해. 멀리 가지마. 조심하라니. 오히려 운동을 못하는 건 형이잖아. 형이 나보다 더 많이 넘어가자. 그리고 바닥이 날이 따뜻 멀리 위험. 난 왜 형은 수면아? 뭔 소리죠? 카작? 창문 밖에 카작. 왜 도대체 카작! 카작! 이라고 소리지는 왜? 참으로 진지한 게임이다 이 게임. 꿈인가? 너무 피곤했던 것일까? 4년 전 사고에 대한 악몽을 꾼 것이다. 하지만 카작, 내 동생. 잠결이지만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밥준이. 동생의 모습을 똑똑히 보았다. 뭐야, 젊은이인 줄 알았는데 젊은이일걸? <laughs> 창문 밖에서 날 바라보는 동생의 그림자. 그것도 꿈인가? 아니면 환상? 아유, 야, 그 동생의 환영이 나에게 내려진 하나의 경고라면 나의 영적인 힘이 동생에게 닥친 위험을 느껴 무의식 중에 동생의 환영을 보게 된 것은 아닐까. 우리 집은 귀신집으로 소문났기에 짓궂은 아이들이 내가 없는 사이 동생을 괴롭히는 걸지도 몰라. 어쩌면 더 심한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다. 강도라든지 유괴라든지. 일단은 지금 그 집엔 어린 내 동생과 늙은 주인집 아주머니 둘밖에 없으니까 우리 집 사정으로만 봤을 때는 강도가 들 일은 없겠지만 아주머니가 소유한 값나가는 세공은 몇 개 있다. 동생에게 보낼 편지를 썼다. 이 일이 끝나기 전까지 아무 일도 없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었다. 불안한 마음을 억누른 채 몇몇의 주민을 따라 배수도원으로 향했다. 여기까지 하고 잠깐 녹화 끊자고. 자, 녹화 끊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 가자.